아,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양대학교 철학과를 졸업하고 현대자동차에 재직 중인 홍가현이라고 합니다. 철학과 주전공, 관광학부 다중전공으로 졸업하였고 어, 이십일 년도에 현대자동차 글로벌사업관리본부로 입사한 후 현재 현대자동차에서 HRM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 어, 저는 처음에 철학과에 철학과 대학원을 가야지라는 생각으로 입학하였는데요. 이제 입학하고 난 다음에 공부를 하다 보니까 커리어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이 달라졌고 사기업 취업을 목표로 한 이후에 다중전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당시에는 관광산업에 되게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관광학부를 선택하였고 실제 관광학부 수업을 들으면서 여러 경영, 마케팅 이론 등을 배울 수 있었어서 어, 실무적인 지식들을 많이 습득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또 관광학부 특성상 외국인 학생들이 많았기 때문에 영어 수업을 이수하기도 하고 또 글로벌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좀 더 키울 수 있었습니다. 다중전공을 선택함에 있어서는 본인의 니즈를 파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단순히 남들을 따라서 다중전공을 택하기보다는 본인이 어떤 진로를 원하고 또 어떤 직무, 산업에 관심이 있는지를 고심하고 그에 맞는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전공을 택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저는 한양대학교가 산학협력이 굉장히 잘 돼 있어서 그 인턴십 프로그램들을 잘 활용하였는데요. 특히 업무 현장에서 비즈니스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키울 수 있었던 이유도 어, 이런 인턴십을 많이 수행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특히 하이웹 인턴십이나 글로벌 무역 인턴십과 같은 산학협력 인턴십을 활용했을 때 업무 현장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. 어, 또한 저는 학교 생활을 하면서 다양한 활동들을 참여했기 때문에 조금 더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고 또 다른 사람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때 어떤 스타일인지 등을 조금 더 자기 메타인지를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한양대학교 도서관인 백남학술정보관에서 공부하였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. 어, 백남학술정보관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또 공부하기에 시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시험 기간에 늦게까지 공부하기도 하고 또 주말에도 학교에 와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던 순간들이 당시에는 힘들었지만 돌이켜보면은 굉장히 추억이 되고 좋았던 기억으로 많이 남았습니다. 어, 또 교환학생 프로그램도 기억에 남는데요. 저는 스페인 마드리드로 교환학생 지원을 해서 다녀왔는데 어, 학교 제휴 교환학생 프로그램이다 보니 조금 더 수월하게 외국 생활을 할 수 있었고 또 그 당시에도 많은 추억을 쌓았어서 기억에 남습니다.
어, 저는 한양대학교 국제처에서 진행하고 있는 한밀레 프로그램을 추천합니다. 한밀레 프로그램은 외국인 교환 학생들이 한양대로 오면은 그 학생들을 도와서 여러 가지 학교 정보들을 안내해주고 또 알려주는 그런 프로그램인데요. 봉사 시간도 인정도 되고 또 외국인 학생들과 어울리다 보면은 간접적으로 글로벌적인 시야를 넓힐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어, 저는 한양대학교가 굉장히 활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많고 본인이 하고 싶은 바가 뚜렷하면은 좀 더 시너지를 낼 수 있는 학교라고 생각합니다. 저 역시도 비상경 <laughs> 출신임에도 사기업 취업을 목표로 하고 또 다양한 프로그램을 참여했기 때문에 취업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한양대학교를 꿈꾸면서 공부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한양대학교에서 뵙게 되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